예, 주 안에서 복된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즐겁고 또 은혜로운 하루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잠언 말씀 살피고 있습니다. 1장에서 9장까지의 그 내용들이 이후에 10장부터 이어지는 내용들의 틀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호와 경외의 관점으로 말씀을 들여다봐야 됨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지혜 스승의 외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지혜가 크게 소리치며 외치고 있습니다. 지혜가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산 위에서 부르고 온 네거리에서 성문 앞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 성문 앞이라고 하면 법정 장소로 모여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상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가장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장소였습니다. 그곳에서 지금 지혜가 소리 높여 선포하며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늘 살펴볼 말씀은 지혜의 말씀을 들으라. 지혜의 말씀을 들으라. 지혜가 크게 소리치고 있는 모습, 산 위에서 소리치는 모습을 연상해 볼 때 모세가 생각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십계명의 율법을 받은 사건, 예수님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산 위에 올라가서 나누고 선포했던 사건들, 여기 오늘 말씀에도 산 위에서 꼭대기에서 이렇게 소리 높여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제 매일성경 본문이었죠. 7장에 보면 음녀가 우리 젊은이를 이렇게 유혹하는 장면과 대조가 됩니다. 저물 때, 황혼 때에, 그리고 깊은 밤 흑암의 때에 아주 교묘하게 음녀가 젊은이를 이렇게 유혹하는 모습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반면에 우리 지혜는 개방적이고 아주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이렇게 부르고 있고 우리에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혜는 여기 또 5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들아, 또 미련한 자들아, 어리석다, 미련하다 이런 표현들은 한쪽 면밖에 볼 수 없는, 부정적으로 볼 때 아주 치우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이익에 빠져서 상식과 판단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미련한 자들에게도 지금 지혜가 소리 높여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지혜에 반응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됩니까? 첫 번째 보면 6절에 보면 너희는 들을지어다. 쉐마라는 단어를 써서 들으라, 경청하라, 순종하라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10절 같은 데 보면 받는다는 표현은 꽉 움켜쥐는 것입니다. 선포되는 그 진리를 꽉 움켜잡으라. 그 진리가 아주 선하고 우리에게 유익하고 너무나 귀한 것인데 그 진리가 선포될 때 꽉 움켜잡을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지혜는 입술에 들리는 말씀으로 선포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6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말한다고 했습니다. 7절에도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8절에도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경청하여 듣고 또한 꽉 움켜쥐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 또 오늘 말씀을 유념해서 살펴볼 것은 특별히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런데 오늘 말씀 전체에서 여러분 관찰, 해석, 적용의 이 귀납법적 해석으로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 가장 중요하고도 습관이 잘 되어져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관찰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자세히 한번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가장 많이 나타나는 단어가 어떤 단어입니까? I라는 단어, 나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내가, 거의 지혜가 곳곳에 일상에 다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자신을 드러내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혜가 대중적으로 큰 소리로 우리를 부를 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서 여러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만한 지혜의 속삭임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천지 만물에 다 녹아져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모든 현장에 다 지혜가 녹아져 있다는 것을 깊이 묵상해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12절에 보면 나 지혜는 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내가 바로 지혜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너희는 옛 선인들에게 이렇게 들었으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라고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하노니.
보통 당시에 랍비들은 자기보다 더 높은 권위의 랍비나 아니면 선배의 전통을 따라서 인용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거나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더 이상 의지할 만한 권위가 없으신 분이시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권위자로 삼고 자기 자신에 의존해서 나는 너희에게 이른다라고 하는 말씀과 아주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주소를 삼는다는 말은 거주하여 산다는 말입니다. 샤칸이라는 단어인데요. 일상에서 지혜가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지혜가 함께 동행하며 임재하고 있다는 말씀들을 우리에게 설명해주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혜는 우리 주변에 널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 지혜에 잘 듣도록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혜를 꽉 움켜잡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혜를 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13절에 보면 드디어 여호와 경외의 정의를 또 다른 측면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여호와를 경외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며 참으로 신뢰한다는 것은 바로 그 반대편에 있는 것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거만한 마음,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교만한 행실을 버리고 교만한 입술을 버리는 것이 바로 여호와 경외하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 16절에 보시면 나로 말미암아 방백들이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있고 또한 재판관들이 잘 통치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15절 16절을 보면 솔로몬이 생각납니다. 솔로몬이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구했고요. 그리고 그 받은 지혜로 백성들을 지혜롭게 다스렸던 모습이 떠올려지는 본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지혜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17절부터 마지막 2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사랑하는 자가 지혜를 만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사랑한다는 말은 아하브란 단어인데요. 육체적인 연인 관계에서의 사랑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지혜를 꽉 품으라는 말씀인 거죠. 지혜를 사랑하고 품다는 것은 지혜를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지혜를 얻으라, 얻으라고 했던 그 말씀에 보면 선택의 그런 여지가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악을 거절하고 악을 뿌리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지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지혜를 사랑할 때에 오늘 여기 보면 많은 보상들이 나타납니다. 온갖 좋은 것, 공의 가운데로 걷게 할 것이고 올바른 걸음으로 의로운 길 가운데로 우리를 걷게 할 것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귀와 재물이 지혜에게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부귀와 재물을 쫓아 산다면 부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를 쫓아 살다가 보면 나도 모르게 부귀와 재물이 모아질 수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 18절에 보면 부귀가 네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장구한 재물과 공의가 함께 나타나져 있습니다. 이 장구한이라는 이 말은 아주 오랫동안 영원한 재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없어질 그런 세속적인 재물이 아니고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정금과 같은 천국의 재물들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러한 미래의 완전한 재물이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를 사랑하면, 지혜를 선택하면 너희가 지혜를 얻을 것이다. 그러면 이 지혜는 무엇이라고 오늘 본 말씀에서 하고 있을까요? 정확하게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을까요? 사실 오늘 본문 말씀, 사실 내일 본문 말씀이죠. 근데 잠언 8장이니까 같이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8장 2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또 이 30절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명백히 명백히 창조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성육신하여서 우리 가운데 오신 제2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지혜를 선택하고 지혜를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고 나타날 것이라고 우리에게 거듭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가르침을 주거나 깨달음을 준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또 감사를 표현하는 좋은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소개하고 있는 우리에게 유일하고도 최종적인 지혜 스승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고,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을 듣고 실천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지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붙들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거하고 일상에서 지혜의 부름에 응답하며 일상에 있는 지혜를 만나고 지혜를 선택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주님의 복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스승 되신 예수님을 더욱 붙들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코로나 방역, 코로나가 얼른 종식되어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워져 있는 많은 사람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살펴주시길, 그리고 5월의 가정의 달에 우리 각 성도들의 가정에 풍성한 위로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지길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